묵지의
Wow!
안녕하세요. 묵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와우 클래식 한국 서버에 알터랙 계곡 전장과 전쟁 노래 협곡 전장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초보 와우저들을 위한 사십 인 전장 알터랙 계곡의 기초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알터랙 계곡 편의를 위해 본 영상에서는 알방이라 표현하겠습니다. 과거 알방에서는 암묵적인 룰이 존재했고 그 룰은 상대 진영과 전투를 하지 않고 적의 타워와 본진까지 달린 후 적 수장을 죽이는 진영이 승리하는 룰이었습니다.
수고하세요.
각 진영이 방어를 하게 되면 적 수장을 죽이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토 나오는 방, 즉 토방이 되게 되고 이는 평판 손실, 명점 손실이 되기 때문에 서로의 이익을 위해 타임 어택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룰 때문에 알방에서 말을 타고 적 진영을 향해 가는 행동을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의 이름을 딴 이른바 알트라이더, 알방라이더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Hey, sorry I missed your call. Um, I was just calling you back to uh, let you know that I, I love you and I miss you. <sighs>
격전의 아제로스의 경우 H키를 통해 지역에 상관없이 전장의 대기표를 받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클래식의 경우 특정 지역에서 대기표를 받아야 하는 시스템이며 대도시 동부한국 알터랙 산맥에 있는 전투모병관을 통해 대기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클래식 서버의 승리 조건은 격아와 다르게 적 수장을 죽이는 방법뿐입니다. 격아는 각 진영별로 군사력 육백이 주어지며 적 수장을 죽이거나 상대 진영의 참호 파괴, 부대장 사살, 플레이어 사살을 통해 군사력을 영으로 만들고 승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의 소스로 쓰기 위해 격아의 알방에 대기표를 걸었습니다. 각 진영은 네 개의 참호와 세 개의 무덤을 점령한 채 시작하게 됩니다. 얼라이언스의 경우 북부 덤발다르 참호, 남부 덤발다르 참호, 얼음날개 참호, 돌심장 참호와 스톤파이크 보급기지, 스톤파이크 무덤, 돌심장 무덤을 점령하고 있고, 호드의 경우 동부 서리늑대 보초탑, 서부 서리늑대 보초탑, 거점 보초탑, 얼음피 보초탑과 서리늑대 구호막사, 서리늑대 무덤, 얼음피 무덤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그 외 발린다 스토나스, 갈반가르라는 부대장의 기지도 있습니다.
어, 예뻐.
중립지역으로 눈사태 무덤과 얼음 이빨 광산, 깊은 무쇠 광산이 존재합니다. 빠른 지휘를 위해선 축약어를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참호의 경우 깃발을 돌리고 오 분이 경과하면 파괴됩니다. 파괴될 경우 수장 옆에 있는 작전사령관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아군의 참호를 수비하지 못하고 파괴된다면 적 수장 옆에 작전사령관이 생성됩니다. 예를 들어 아군의 참호를 모두 지키고 적군의 참호를 모두 파괴한다면 아군 수장 옆에는 여덟 명의 작전사령관이 존재하게 됩니다. 무덤의 경우 상대방의 진영에 깃발을 돌린 뒤 오 분이 경과하게 되면 무덤의 소유권이 아군 진영으로 넘어옵니다.
오.
근처에서 죽은 플레이어는 가장 가까운 무덤에서 부활을 하게 되며 이는 공대 전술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깃발을 돌린 후 소유권이 넘어오기 전인 오 분의 시간 동안은 다른 무덤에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전 지역에 무덤을 소유하지 않고 있을 경우 시작 지점에서 부활을 하게 됩니다. 도적은 상대 진영 본진 테러 위주의 플레이를 합니다.
테러 갑시다. 테러, 테러.
참호의 깃발이 돌아갔다는 알림이 뜨도록 해 공격을 갔던 상대 진영의 플레이어 일부분을 수비로 전환하게 하여 아군 진영 수비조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으며 오 분 동안 깃발을 지키게 될 경우 참호를 파괴시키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수비 몇 명만 내려가세요.
적 본진에 있는 두 개의 탑과 무덤 깃발을 돌려 상대 진영에게 공격이 많이 온 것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으며 보급, 구망 무덤에서 부활해야 하는 상대 진영을 다른 부활지로 부활하도록 하여 테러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얼라이언스 평판 아이템입니다. 도적이 쓸만한 아이템이며 특히 돈 훌리오의 고리는 레이드에서도 쓸만한 명품입니다. 잠시 일시 정지하시고 구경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호드 평판 아이템입니다. 얼라이언스 아이템과의 차이점은 매우 우호 단검이 냉기 피해로 바뀝니다. 인던 파밍 전 캐릭들이 쓸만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이상으로 알터랙 계곡 전장의 기초를 소개해봤습니다. 추후 영상에서는 직접 플레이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직접 알터랙 계곡 전장을 즐겨보시면서 더 알고 싶으신 부분이 생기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정 구독자가 생기면 방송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꼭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앙! 김욱지!